4, 자, 5, 6, 7. 그렇게 드로우를 많이 하면 와, 저기서 또 이달을 뽑았대. 개사기꾼 만났어요, 진짜.
말도 안 돼!
한다, 나도. 꼬우면 해야 돼요, 님들. 꼬우면 하는 게 맞아. 아, 맘가 쓰고 낼 걸 그랬네? 맘가 어디다 쓴다고, 그죠? 그냥 쓰고 낼걸. 잭팟. 좋네요. 잭팟 두근두근. 맘가 쓰고 해볼까? 어? 아니, 비늘이 좋은 게 아니잖아, 님들.
너의 목적 기다리고 있다.
아, 에반데, 이거.
내 계산대로라면 난 머리를 좀 식혀야겠어.
얼리기 스펠이 두 개나 빠졌다. 뭐 나쁘지 않습니다, 저한테는. 생각보다.
두 병 드시고 아침에 연락하세요.
오, 적절한 게 나왔는데? 이거? 그밥 할 필요 없어. 어그로 끌죠, 이걸. 그밥 할 게 많아.
찬란한 빛에 몸을 담가라.
뒷심도 좋은 덱이 초반에도 사기치면 어떻게 이김 진짜 모름.
너의 목적 기다리고 있다.
어? 되게 맛있는 건데?
미행당한 건 아니겠죠?
어? 이것도 맛있는데? 얼?
저와 지혜를 겨룰 생각이십니까?
아, 잠깐만. 근데
거기 그대로 있으십시오.
던 변신을 그렇게 바로 한 거는 좀.
너의 목적 제가 호평하는 일은 흔치 않습니다.
어? 아, 이거 영능으로 이걸 안 잡나? 왜 안 잡지? 어차피 다음 턴에 잡는다 마인드인가 보다. 일단 이렇게 빌드업을 다 해놓고 다음 턴에 밀수품 더미 하나, 둘, 셋.
찬란한 빛에 몸을 담가라.
아까 늑대 넷. 하나만 더 활용하면 좋겠네요. 그쵸? 아, 이거 그밥으로 이걸 가져올걸. 이 영능 이거 못쓰게.
혼합물은 다른, 이거 아니잖아. 다른 직업 아닐걸요? 고통 셋을 상대편의 덱에 넣습니다. 탈진을 부여합니다. <laughs> 하나 더 먹어라. 에라이 녀석아.
그건 더 연습해야겠군요.
다음에 그냥 밀수폼 쓰자. 아, 이게 도적이 재밌긴 하네. 그럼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 거야? 인터넷이 안 되는데? 나는 왜 인터넷 돼? 그리고? 뭐지? 아, 일부 지역만 안 된다는 거죠? 그러니까. 아, 지금 됐어요? 아. 뭐야. 매법 차단일 수 있는 거야? 아, 또 귀찮게 하네. 고통이나 먹으세요. 아! 하필 이거 먼저. 이거 제대로 표시가 안 되냐? 그러니까 하나, 둘, 왜 얼덧은 안 걸어요? 뭐야? 하나, 둘. 다섯 장을 왜 안 하지? 하나, 둘, 셋, 고통. 4개 했는데? 아, 저주들 두 번 넣었나요? 아, 오케이, 확인. 저주를 두 번 넣었구나.
내게 맡겨. 잠깐, 저렇게 많이는 힘들어.
아니, 지겠는데? 아니, 테스를 지금 하는 거는 좀 효율이 별로긴 하다, 그쵸? 더 많은 거 하면 좋잖아.
내게 어떤 재주가 있는지 꿈에도 모를 것.
근데 테스 그밥도 좋아요. 테스를 하고, 저주를 넣고, 그밥이 있으니까. 야, 씨, 고통들 이거. <laughs> 이거, 시간 문제네, 이거. 나이스.
알바로, 오, 이제 알바 쓰고 저걸 하겠다. 오케이, 1피해. 아, 근데 많이 뽑진 못했어. 확 뽑아버려가지고 차라리, 그쵸? 교환했을 때? 오, 그래도 이 데미지는 누적이 됩니다. 그러니까 지금 알바 때문에 1 데미지 받는 건데 결국에는 이제 4, 5 데미지 이렇게 돼.
마법이라고.
어?
그래, 들어는 봤지.
4. 자, 5. 그래, 탈진 데미지 늘어나요. 늘어나면은 늘어나는 대로 뭐 일찍 죽는 거야. 6, 7. 그렇게 드로우를 많이 하면 8. 야, 이거 개재밌는데 이거 9 데미지, 10 데미지. <laughs> 야, 이거 괜찮은 거니? 더 넣자. 더 넣어버리기. 아, 근데 내가 죽는 거 아니야? 지겠는데? 11 데미지, 12 데미지! 더 나와! 13 데미지, 14 데미지, 500 데미지. 에라이.